수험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상큼유자쌤입니다. 자, 현직 공무원 분께서 저에게 어, 고민 상담을 남겨주셔가지고 제가 어, 블로그에 이게 사진을 이렇게 올려가지고 어, 사진 보면서 좀 답변을 드려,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면은, 자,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공부에 대한 질문은 아니지만 자문을 하고자 이렇게 카톡을 남깁니다. 제가 잠시 메모장 좀 켜볼게요. 다름이 아니오라 저는 모모군에서 일하고 있는 구급 공무원입니다. 이번에 이십일 년 시험을 치렀는데 원하는 모모시에 피랍하게 되었습니다. 아, 실제로 이렇게, 어, 현직 공무원분들이 다시 준비를, 공무원을 다시 재도전할 때 시험을 좀 잘 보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냐면 이전에 공부했던 그래도 양이 있기 때문에 다시 이어서 공부하면서, 어, 공부하는 데 있어서 그래도 점수가 잘 나오는 과목은 늘 잘 나오고요. 그리고 아무래도 현직에서 일을 하니까 비록 공부하는 시간은 많이 줄, 줄어든다 하더라도, 어, 시험이 만약에 잘 안 된다 하더라도 다시 현직 다시 돌아갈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필기를 합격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는 것 같아요. 어, 정말 잘, 잘 되셨네요. 자, 문제는 제가 필기 점수에 신경 안 쓰고 있어서 일 점 영 배수 안에, 자, 일 배수 안에 있는지 아니면 바뀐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럴 수 있어요. 진짜 아무 신경 안 쓰고 그냥 공, 공부하셔서 시험 보신 거죠. 가벼운 마음으로. 갑자기 <laughs> 합격 문자가 왔습니다. 점수 공개날이 지나 점수 확인은 불가능. 자, 그래서 기존의 땡땡군은 지금 전세를 구해 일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의 만족도는 괜찮으며 가끔 악성 민원도 있지만, 그렇죠. 공무원 이제 현직 일하시는 분들이 많이 힘들어하는 게 이제 보통 악성 민원이죠. 팀원 및 팀장님께서 잘 해결해 주십니다. 근데 이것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이제 주위에 이제 공무원 현직에서 일하시는 분들 보면은 이제 팀 구성원 간의 갈등도 상당히 많, 많거든요. 자, 이번에 면접을 보러 갈 것인데 만약에 최종 합격을 한다면 옮겨야 할까요? 자, 땡땡군은 지금 진급도 빠르고 이 년 안으로 팔 급은 다 달아주는 추세이나, 땡땡씨는 최근 같은 직렬 친구가 삼 년 동안 구 급이었습니다. 맞아요. 이게 다 지역마다 또 기간마다 다 다르더라고요. 어, 군과 시, 시와 거리는 한 시간 정도이며 본 집은 땡땡시에 있습니다. 선생님의 조언이, 아, 조언 부탁드립니다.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또 시간이 지나서 이렇게 추가적인 정보를 보내주셨어요. 근데 제가 이 정보를 받기 전에 이제 제 이제 합격생분들 중에서 연차가 좀 높은 현직 공무원분들의 의견을 많이 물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답변을 주셨는데 이거 이따가 제가 좀 공유해 드릴게요. 저도 간만에 이제 연락 안 한 지 오래된 우리 현직 공무원 합격생분들하고 <laughs> 간만에 연락해서 좋았습니다. 자, 추가 정보 첨부하겠습니다. 땡땡씨는 직렬 친구는 사 년 차인데 아직도 구 급이라고 하네요. 저희 목표는 국가직이며 처음부터 국가직을 목표로 했습니다. 국가직 한번 면탈한 후 좀 방황했지만 아직 가고 싶습니다. 그럼 계속 아마 준비하실 것 같아요. 또한 모무시에 일월 일일 날짜에 발령받을 수 있다면 인사 시즌이라 부담 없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갑자기 제가 면직하게 되면 아시다시피 그 자리에 사람을 채워주는 게 아니라 나머지 팀원들이 제 일을 분담해야 하는 게 마음에 걸린다. 맞아요. 이것도 무시 못하죠. 요약하자면 최종 목표는 국가직입니다. 국가직 시험을 특별한 사정이 생기지 않는 한 계속 볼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우선은 음, 제가 이제 좀 먼저 답변을 드리면요. 저는 먼저 음, 먼저 시험을 이거 본 것은 그만큼 이제 자신이 원해서 본 게 아닌가 싶어요. 다만 이 비중을 어떤 출퇴근의 시간적인 좀 여유로움이나 본직과 어떤 가까운 점에 둘 것인가, 아니면 승진에 둘 것인가, 또 내가 어떤 부분이 더 중요한 것인가에 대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악성 민원에 관련해서 팀원 팀장님도 어차피 또 순환이 되면은 바뀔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때는 이제 팀원 팀장님들이 못 도와줄 수도 있고 또 직접 스스로 해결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팀원 간의 문제는 저는 생각했을 때는 언제든지 바뀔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팔 급을 먼저 다는 것이 칠 급에 더 빨리 다가가는 상황이지만 해마다 정체되는 기수들이 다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뭐 몇 년 전만 해도 같은 구인데도 이천십사 년 기수가 팔 급을 이 년도 안 돼서 승진했는데 이천십팔 년도 입사자들은 너무 기수가 많아서 사 년 이상 걸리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팔 급 승진이 힘든 경우도 있다는 거죠. 즉 눈앞에 있는 어떤 팔 급보다는 칠 급, 육 급까지 얼마나 정체되어 있는지도 한번 파악해보는 것도 저는 주-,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각자 다니고 있는 곳하고 현재 피랍된 곳의 장단점을 저는 한번 쭉 나열해 봐가지고 포기할 수 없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는 건 어떤가 싶어요. 음, 약간 장단점은 있겠지만. 자, 그 다음에 이제 <laughs> 저희 합격생분들이 준 답변 한번 볼까요? 자, 저라면 만약에 채합을 한다면 옮길 거예요. 본가가 있는 연고지에서 일하는 게 최고 좋거든요. 아, 이 합격생분은, 잠시만요. 참고로 이 합격생분은, 어, 본인의 연고지가 아닌, 어, 다른 연고지 합격하신 분입니다. 그리고 다들 연차가 좀 높으세요. 합격한 지 오래됐거든요. 공무원 월급 바-, 박봉인데 집에서 다니면 집값, 생활비 등 다 아끼고요. 맞죠? <laughs> 군에서 만약 시로 옮기면은 호봉, 호봉 인정 백 퍼센트 되니까요. 같은 구급이어도 다른 신규들보다 호봉이 조금 더 높을 거다. 또 승진은 다 때가 되면 하는 거라. 이분은 승진에서 그렇게 크게 욕심은 없었어요. 자, 생각하거든요. 어느 기간 어느 부서에서 일하느냐에 따라 승진이 좀 빠르고 느릴 수 있지만요. 맞아요. 이거는 진짜 기간마다 다르니까. 좁은 곳에서 일하는 것보다 큰 곳에서 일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런 면에서 모모시로 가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떤 직렬인지는 모르겠지만 일 만족도는 부서마다 또 근무처마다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있는 곳에서 만족이 돼도 인사 이동하면 또 달라지는 것 같아요. 그렇죠. 이거는 사실 어떤 곳에서 일하는 데 따라서 또 어떤 구성원과 같이 일하는 데 따라서 너무 다른 것 같아요. 어, 제 아내도 이제 현직 근무 지금 십 년 차 넘었지만 진짜 일하는 사람들도 상당히 중요한 것 같아요. 자, 민원도 어느 부서냐에 따라 또 달라지고 같이 일하는 사람들이 좋아도 평생 같이 일하는 것도 아니고요. 이거 상당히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자, 군단이면 비연고지인 사람 배척도 알게 모르게 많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사실인 게 제 학교생들 중에서 군단위에서 이제 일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게 은근히 강합니다. 연고지 무시 못해요. 어, 이 영상을 보시는 이제 공무원 수험생들도 좀 아셔야 되는 게 합격을 위해서 여러분들 단순히 지역 연고지 생각 안 하고 막, 아, 이 군이나 이 지역 컷이 낮아가지고 야 지원하셔가지고 합격하시는 분들 계세요. 근데 은근히 연줄 무시 못합니다. 차별도 많이 받고요. 그래서 이건 조심하셔야 돼요. 어, 공무원 선생님들은 여러분들 직렬이나 지역 정하실 때는 어, 단순하게 합격을 위해서 생각하기보다는 여러분들이 일할 때 현지에서 하는 일, 그리고 그 지역에서 과연 적응할 수 있을지 한번 잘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소위 <laughs> 연줄이라고 하죠. 공무원 사회는 아직도 연줄, 학연, 지연, 혈연 무시 못하기도 하고요. 맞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른 분이 또 답변 주셨는데요. 자, 군이 더 인구가 적지 않나요? 저는 무조건 <laughs> 일 적고 인구 적은 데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 합격생분은 일이 상당히 힘들어요. <laughs> 거기다가 새로 합격한 곳이랑 그렇게 차이도 안 난다면, 거리가 차이 안 나면 무조건 군, 즉 일이 적은 데를 했으면 좋겠다. 자, 안녕하세요 선생님. 운전 중이라 <laughs> 읽고 답장이 늦었어요. 한번 볼게요. 질문 주신 분이 아, 저랑 상황이 비슷한 면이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저도 본가가 부평구고 일하는 곳은 김포시인데 부평구도 승진이 느리고 김포시는 빠른 편이거든요. 일단은 군이 승진이 빠른 이유를 봐야 할 것 같아요. 제가 근무하는 시의 경우에는 인구가 급속도로 늘고 있어서 공무원 정원이랑 승진 티오도 늘고 있기 때문에 승진이 빠른 건데, 질문 주신 분이 일하는 군도 그런 이유로 승진이 빠른 건지, 그래서 멀리 봤을 때 그 조직이 커질 가능성이 있는지, 그래야 육 급, 오 급 차이가 늘어나니까요. 어, 현실적인 조언이네요. 생각해봐야 할 것 같아요. 그런데 미래에 조직 규모가 커질 가능성이 없는 군이라면 기회가 왔을 때 시로 옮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지방직은 아무래도 연고 있는 곳에서 근무하는 게 좋더라고요. 질문자 본인도 연고지에 대한 미련이 남아있으니까 아마 시험을 한 번 더 본 것 같고, 군이면 인사교류로 옮기기도 쉽지 않을 텐데 기회 왔을 때 잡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 부분은 이제 일반 공무원 수험생들도 아셔야 되는데, 막 그런 경우 있죠. 합격을 위해서 나는 뭐 군을 쓰겠다, 나는 합격을 위해서 낮은 컷 어떤 지역을 지원하겠다, 그리고 나중에 합격하고 나서 인사교류로 바꾸겠다. 근데 인사교류가 잘 안 돼요. 일 대일로 만약에 인사교류가 생긴다 하더라도 그런 경우도 있어요. 만약에 인사교류를 하려고, 하려고 하는데 서로 급이 다른 거예요. 그러면 다른 이제 팀원들이 상대적인 박탈감을 느껴가지고 거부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자, 그 다음에 잠시만요. 지금 제가 기존 합격생분들에게 아, 다 있구나. 자, 이제 마지막 답변이 될 것 같아요. 자, 이런 정리를 해주셨네요. 땡땡군을 지원하면 승진이 빠름, 그리고 팀장님이 괜찮음, 그리고 땡땡시를 지원하면 동일 직렬로 승진이 느림, 그리고 하지만 집 근처. 자, 병행해서 땡땡시에 합격하셨다면 군에서 어느 정도 현타가 오셨거나 <laughs> 퇴근 후 공부할 여력까지 여러 사항이 운 좋게 병행했겠군요. 아, 참고로 아까 이게 추가 질문을 보기 전에 답변을 드린 거라서 아까 구까지 원한다는 거는 저희가 그거 받, 어, 문자 받기 전에 물어본 거거든요. 음, 이거는 약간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자, 계속 한번 읽어볼게요. 우선 승진도 우선적인 부분이지만 공무원을 평생 하실 거라면 출퇴근거리, 뭐 비상 또는 긴급민원, 행사 등, 그리고 두 번째 승진 여부. 어, 사실 육 급보다는 칠 급 쪽이 핵심인 것 같아요. 가장 승진 중에 비중 쏟는 게 바로 그쪽이기도 하고, 팀장이 되냐 안 되냐의 차이기도 하고, 또 일할 맛 나는 직장, 근로의욕을 고취시키는 직장인지. 제가 다니는 <laughs> 모모시 모모군은 솔직히 근로의욕을 구천장에 떨어뜨려서 다들 시청이나 다른 곳으로 전출 가고 싶어 하거나 퇴사도 심심찮게 보여요. 크게 세 가지인데, 아, 고충을 딱 적어주셨어요. 어차피 공무원들은 임금 테이블이 정해져 있으니 특정 직무에 배치받지 않는 이상 워라밸을 챙기는 것에 더욱 비중을 두는 메타더라고요. 좋습니다. 더구나 코로나가 저녁 이후 모임을 금지하면서 직장에서 선 긋고 안 모이는 추세이고, 그래서 첫 번째 워라밸, 그리고 그쪽 시 직원에게 모모시 직원들의 만족도를 여쭤볼 것. 이것도 중요한 거네요. 그쵸? 모모시 인사제도, 직원 후생복지를 아는 대로 다 알려달라고 할 것. 그리고 땡땡시 평균 및 고정되어 있는 후생복지를 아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두 번째는 후생복지다. 자, 세 번째는 근로의욕을 고취시키는지. 이거는 부서마다 다르고 사람 사람마다 다르지만, 그렇죠. 전체적으로 직원들이 그래도 모모시를 벗어나긴 좀 그렇다, 또는 그냥 직장이니까 하는 거다 등 얘기를 듣다 보면 감이 올 겁니다. 자, 이렇게 어, 제 연차가 높은 현직 공무원분들도 이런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 현직 공무원분께서 이제 이렇게 지역을 이제 고민을 하시는 건데 정말 다양한 요소들이 많을 것 같아요. 근데 한번 고민해 보시고 한번 현실적으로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러 가지 변수가 많으니까. 그리고 어떤 지역을, 지역에서 일하는, 일하, 일하는 것이 과연 본인에게 더 행복할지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laughs> 자, 응원합니다.